자, 이렇게 해서 67단이 끝났고요. 68단이요. 3코 뜨고 늘이기 한 번, 3코 뜨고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68단이 끝났고요. 코수는 30코예요. 자, 그래서 69단. 자, 우선은 처음에 2코 뜨고 늘이기 한 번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4코 뜨고 늘이기를 반복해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짧은뜨기 2코 뜨시면 69단이 끝나고요. 코수는 36코예요. 자, 그래서 70단은 짧은뜨기 5코 뜨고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짧은뜨기 5개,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70단이 끝났고요. 자, 70단은 42코예요. 그리고 71단 우선은 처음에 3코 뜬 다음에 늘이기 한 번, 이렇게 하고 지금 6코 뜨고 늘이기 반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짧은뜨기 3코. 네, 이렇게 해서 71단이 끝났고요. 코수는 48코예요. 자, 그리고 72단. 72단은 짧은뜨기 7코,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7코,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72단이 끝났고요. 코수는 54코예요. 자, 그리고 73단 처음에 4코를 뜨고요. 그리고 늘이기 한 번. 그리고 이제는 8코 뜨고 늘이기 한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8코 뜨고 늘이기 한 번 하시는 걸 반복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늘리기가 끝났고 마지막 짧은뜨기 4코. 네, 이렇게 해서 73단이 끝났어요. 그래서 코수는 60코가 되고요. 자, 이제부터 74단부터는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자, 74단부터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76단이요. 57코까지는 흰색으로 뜨고요. 58코부터는 회색을 연결합니다. 네, 그래서 세 코를 떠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77단이요. 회색으로 23코를 떠주세요. 중간에 흰색 실을 이렇게 가서 끼워서 주시면, 중간에 실을 이렇게 뜨면서 끼워서 주시면 실이 좀 늘어지지 않아서 더 좋거든요. 이게 불편하시면 자르셔도 돼요. 네, 23코 떴고요. 다시 흰색을 걸어서 흰색으로 14코를 떠주세요. 14코 뜨고 회색 걸고, 회색 걸고 6코를 떠주세요. 자, 6코를 뜨고 다시 흰색으로 14코.
다시 회색. 네, 이렇게 해서 77코가 다 끝났고요. 77, 78, 79단까지 77, 78, 79단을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네, 마지막 79단이요. 마지막 79단은 흰색을 14코가 아니라 13코만 뜨시고 회색으로 바꿔주세요. 마지막 79단. 자, 여기 가운데 6코 뜨고 마지막 여기는 13개를 떠주시고 색깔을 바꾼 다음에 회색으로 4코를 뜰게요. 네, 이렇게 해서 79단이 끝났어요. 자, 80단이요. 80단 회색으로 24개. 네, 회색으로 24코를 뜬 다음에 자, 흰색으로 실 바꿔서 흰색은 11요. 흰색 11코. 자, 11코 뜬 다음에 다시 회색.
자, 회색 실 걸어서 회색은 10코. 네, 이렇게 해서 10코를 떴고요. 다시 또 회색을 10코를 떴고 흰색으로 네, 10코를 뜬 다음에 회색 10코, 흰색 10코 뜬 다음에 회색으로 실을 바꾸고 5코를 뜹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80단이 끝났어요. 네, 이렇게 해서 80단이 끝났고요. 81단이요. 자, 회색으로 25코를 떠주세요. 네, 회색으로 25코를 뜨고 흰색으로 바꾼 다음에 흰색은 9코만 뜹니다.
네, 회색 연결하고요. 회색은 12코를 뜰게요. 8코, 8코를 뜨고 회색을 연결해 주시고 회색을 6코를 뜹니다. 회색을 6코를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81단이 끝났어요. 네, 이렇게 해서 81단 끝났고요. 82단이요. 회색으로 26코를 떠주세요. 네, 회색으로 26코를 뜬 다음에 흰색으로 바꿔서 흰색은 6코.
뜨고 다시 회색으로 바꾸고 회색은 16코를 떠주세요. 16 뜨고 흰색을 6코를 뜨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얼굴 무늬는 다 됐고요. 이제부터는 흰색을 자르고 회색으로만 뜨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70, 마지막 82단 짧은뜨기 6코 하시면은 지금 이제 얼굴 무늬가 끝나요. 네, 이제부터는 실을 끊고 85단까지 회색으로만 떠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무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여기를 전체적으로 꼬매주세요. 자, 이번에 눈을 다룰 건데요. 자, 78, 79 사이에 놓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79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코 쯤 떨어진 데 표시를 했고요. 자, 이렇게 표시한 데보다 한 코 밑에 눈을 꽂았어요. 자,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뒤에 빠지지 않게 꽉 눌러주셔야 돼요. 혹시라도 빠지면 안 되니까 와셔를 완전히 꽉 끼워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우선 얼굴이 끝났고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86단을 뜰 거예요. 자, 86단 처음에 4코를 뜨고요. 그리고 줄이기 한 번. 자, 그런 다음에 8코 뜨고 줄이기를 반복해주세요. 자, 마지막 짧은뜨기 4코. 자, 그러면 86단이 끝나고요. 코수는 54코가 되세요. 자, 87단이요. 87단은 7코 뜨고 줄이기 한 번, 7코 뜨고 줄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87단이 끝났고요. 87단까지 끝났을 때 코수는 48코가 됩니다. 자, 그리고 88단이요. 처음에 3코를 뜨고 줄이기를 하나 하세요. 그런 다음에 6코 뜨고 줄이기를 반복하세요.
자, 6코 뜨고 줄이기 한번 해서 끝나시면 마지막에 짧은뜨기 3코를 뜨시면 88코가 끝나요. 자, 88단 42코로가 되셔야지 맞고요. 89단이요. 89단은 짧은뜨기 5개, 줄이기 하나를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5개, 줄이기 하나. 네, 이렇게 해서 지금 89단까지 끝났어요. 자, 89단까지 끝났고 이제 90단이요. 89단까지는 36코가 되세요. 자, 90단 처음에 2개 뜨고 줄이기 1번, 그런 다음에 4코 뜨고 줄이기를 반복해주세요. 4코 뜨고 줄이기. 자, 4코 뜨기 줄이기를 다 끝냈고 마지막 짧은뜨기 2코. 자, 이렇게 해서 90단이 끝났어요. 자, 90단은 30코가 되시고요. 자, 91단은 짧은뜨기 3개, 줄이기 한 번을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3개, 줄이기 하나. 자, 이렇게 해서 91단이 끝났고요. 코수는 24코예요. 자, 그리고 이제 92단. 92단은 우선은 하나 뜨고 줄인 다음에 하나 뜨고 줄이기 한번 한 다음에 두 코 뜨고 줄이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코 뜨고 줄이기 하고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하면 92단이 끝나요. 코수는 18코고요. 지금 여기서 잠시 멈추고 머리에 솜을 넣을 거예요. 자, 머리에 솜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93단이요. 93단은 하나 뜨고 줄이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하나 뜨고 줄이기.
네, 이렇게 해서 93단이 끝났고요. 93단까지 끝났을 때 코수는 12코고요. 94단은 줄이기 6번을 하시면 돼요. 줄이기 6번. 네, 이제 다 끝났고요. 여기 정수리에 솜을 좀 놓고 마저 다 정리하시면 돼요. 걸고 잡아 당기면 닫아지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묶지 마시고 요런 데 하나 뜨셔가지고 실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꽉 묶고 솜속으로 실을 숨긴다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몸통이 끝났습니다.